산업통상자원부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의 작업환경 측정 결과 보고서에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하는 내용이 일부 포함됐다고 확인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주윤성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 삼성전자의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가 산업부의 판단에 이르기까지의 배경이 무엇인가요?
네, 삼성전자의 반도체 공장에서 산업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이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에 정보 공개를 요구했는데요. 이에 삼성이 산업통상자원부를 상대로 보고서에 담긴 내용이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하는지 확인해달라고 요청한 것이 그 원인입니다.
네, 그럼 산업부는 삼성전자의 보고서에 국가 핵심 기술이 담겨 있다는 삼성전자의 주장을 받아들인 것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산업부는 회의 직후 보도자료를 내고 보고서의 일부 내용이 국가 핵심 기술인 30나노 이하급 D램과 낸드 플래시, AP 공정 및 조립 기술을 포함한 것으로 판정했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삼성이 당초 신청한 2007년에서 2008년 보고서에는 30나노 이상 기술이 관련돼 이 국가 핵심 기술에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군요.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에 담긴 내용이 어떻게 국가 핵심 기술로 볼 수 있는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산업부는 이 보고서에 공정에서 사용되는 화학물질 상품명과 또 월 취급량이 있어서 이를 통한 이 공정 비법 그리고 레시피 도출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보고서 내용 중 측정 위치도에 최적의 공정 배치 방법이 있어서 경쟁업체의 생산성 개선에 활용될 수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런 화학물질 정보를 후발업체가 획득하면 삼성전자의 경쟁사들이 삼성전자의 공정기술을 그대로 베낄 수 있다는 게 산업부의 판단입니다.
네, 산업부는 보고서의 일부 내용이 국가 핵심 기술에 포함된다고 밝혔는데요.
네,
정보 공개를 요청받은 보고서 내용 중 국가 핵심 기술에 포함되지 않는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이 보고서는 작업장 내 유해물질에 대한 노동자의 노출 정도를 측정해서 그 결과를 기재하는데요. 산업부는 이 부분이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공정에 어떤 화학물질이 사용되는지가 이 국가 핵심 기술이라는 것이지 공기 중에 떠다니는 화학물질이 이 핵심 기술이 아니라고 판단한 거죠.
그렇군요. 그럼 삼성전자의 작업환경 보고서를 공개하려고 했던 고용부의 계획은 일단 유보된 셈인데 고용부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이 고용부는 일단 산업부의 결정을 존중하지만 기업의 영업비밀이 근로자의 건강과 생명에 우선할 수 없다는 이 기본 입장은 유지할 것이라며 향후 이어질 행정심판에서 이런 입장을 충분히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산업통상자원부가 삼성전자의 작업환경 측정 보고서에 담긴 일부 내용이 국가 핵심 기술에 해당한다고 판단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국가 핵심 기술이라고 해서 정보 공개를 하지 못한다는 법규는 없는 만큼 법원과 중앙행정심판위 판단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